요청에 따라 rpm 수1 유형업의 76번의 문제풀이 한번 할게요. 자, 이런 문제들 어떻게 푸는 거죠? 라고 했을 때 이 지수 안에 어떤 원리들이 숨어 있겠죠. 뭐냐, 요거를 끌어내야 되죠. 어떻게 하냐면 거의 외워주는 게 좋겠어요. 왜냐면 꼴이 어떻게 나올 거냐면 꼴이 요거하고 요것이 어떤 값으로 일정하다가 나와. 그죠? 자, 다시 ax제곱 b의 y제곱이 16이다. 그 말은 a의 x제곱과 b의 y제곱이 어떤 값으로 일정하다 이렇게 나와요, 보통. 근데 이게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일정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하여튼 a는 그러면 16의 x분의 1이 될 거고, 자, b는 16의 y분의 1이 될 거죠. 그건 분명하죠? 지수 법칙에 의해서 가능한 얘기고요. 따라서 a, b를 곱하면은 16의 x분의 1과 16의 y분의 1을 곱한 격이 돼요. 그러면 이제 16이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더하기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지수끼리 더해요. 그럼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인 거죠. 자, 그랬어요. 그죠? 요거예요, 요거. 근데 요게 8이래요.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원하는 꼴을 찾았어요. 요렇게. 그지? 요게 이제 왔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것만 남겨두면 되잖아요. 그럼 2의 4제곱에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은 자, 2의 세제곱이니까 결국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 4분의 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가능하죠? 같은 다 똑같죠? 자, 보세요. 2의 2는 a분의 x분의 1, a의 x분의 3은 a의 y분의 1, 5는 a의 z분의 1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지수의 합은, 그죠? 그 지수의 합이 나왔다는 거는 이 원래 식들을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다 곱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2 곱하기 3 곱하기 5는 결국 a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 더하기 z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게 얼마죠? 30이에요. 근데 얘가 2라고 주어졌잖아요, 지금. 그지? 따라서 a의 제곱인 거죠? 따라서 a는 루트 30이 되죠. 괜찮죠?
자, 근데 여기서 또 제곱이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 제곱이니까 a를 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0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할 때는 no예요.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이미 a라고 하는 건 양수임을 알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음수 쓸 수 없어요. 이미 주어진 거예요. 같은 방법으로 따라가요. 자, 보시면 자, 요것이 이렇게 나왔어. 그쵸? 얘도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앞에 거랑 좀 다른 게 뭐죠? 자, 비교 가자. 비교. 여기는 지금 a라는 게 주어졌어요. 그죠? 또는 앞에 문제에서는 여기 16이라는 게 주어졌어요. 그죠? 어떤 일정한 값이라고 나왔는데 얘는 안 나왔어요. 자, 안 나왔어요. 그러면은 안 나왔으면 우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되잖아. 어쨌든 일정한 값이니까. 그치? 그래서 8의 x는 9의 y는 12의 z를 k라고 놓자 그 말이에요. 그냥 일반적으로 놓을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이제 8이라고 하는 건 k의 x분의 1이고, 자, 9는 k의 y분의 1이고, 자, 12는 k의 z분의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요거를 만족한대요. 그치? z분의 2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z분의 2가. 근데 우리는 지금 z분의 2를 모르잖아요. 그죠? z분의 1만 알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만들어요. 우리가 임의로 만들어. 여기 제곱을 해줘요. 여기 제곱을 해줘요. 그럼 여기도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봅시다. 여기는 12의 제곱은 k의 z분의 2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꼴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얘네들의 합인데 여기가 a라는 거잖아. 그러면 8의 a는 k의 x분의 a 이렇게 놓을 수 있고 9는 그냥 k의 y분의 1이니까 요것과 요거를 곱해요. 그쵸? 임의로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결국 요거 더하기 요거를 만들 수 있죠. 그러니까 k의 x분의 a 더하기 y분의 1이 k의 z분의 2니까 결국 밑이 똑같으니까 지수끼리 같다는 거를 확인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쩌라는 거냐면 결국은 요거 8의 a제곱 곱하기 9는 즉 12의 제곱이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일단 9로 140, 얘가 144거든요. 그러면은 나눠주면은 얘가 얼마 되냐면 16이 돼요. 그죠? 그러면 8의 a가 즉 2의 3a가 되는데 그게 2의 4제곱이니까 3a가 곧 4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a는 3분의 4가 되는 걸 알아낼 수 있어요. 좀 어렵다고? 다시 천천히 다시 해볼까?
자, 한번 했으니까 좀 빠르게 정리하면서 짠 하고 시작. 8에 이거 1이에요. 8에 x는 9에 y는 12에 z인데 이거를 k라고 그것을 일정하다고 잡자 그 말이에요. 알겠죠? 그러면 8이라고 하는 건 k의 x분의 1이고 9는 k의 y분의 1이고 그죠? 12는 k의 z분의 1이라는 걸 찾았죠. 근데 지금 요 모양이 이제 만족한대요. 그러니까 우리는 <clears throat> 밑이 일정하니까 지수들을 적절하게 움직여서 요 모양이 되도록 만들면 돼요. 그러면 12에 제곱을 해주면 k의 z분의 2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이 나오죠. 근데 y분의 1은 이제 9 갖다 쓰면 되고요. 걔는 9. 그러니까 요게 9 그냥 k의 이제 y분의 1이라는 거 알았고, 이제 여기서는 이제 x분의 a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8의 a제곱을 해줘서 k의 x분의 a라고 만들어요. 그러면은 어떤 꼴을 우리가 만들 수 있냐면 밑이 똑같으니까 가능한 거예요. 밑이 다르면 그거 못해요. 자, 12의 제곱은 k의 z분의 2인데 요거는 9 곱하기 8의 a제곱이라고 쓸 수 있고, 그죠? 그거는 이제 k의 y분의 1 곱하기 k의 x분의 a니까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더한 거를 비교해 줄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뭐냐면 이게 같으니까 요거 두 개 144가 9 곱하기 8의 a제곱이라는 걸 알아서 얘가 16이니까 8의 a제곱. 따라서 2의 4제곱이 2의 세제곱 a. 그래서 a는 3분의 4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2번도 이제 빠르게 좀 해보면, 자, 여기를 일정한 값이라고 놓자 그랬어요. 이건 s라고 놔볼까? A라고 s라고 해봐요. 그러면 4의 x가 a, x, s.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제 만들면 4는 s의 x분의 1이죠. 그러면 이제 5는 s의 y분의 1이고 10은 s의 z분의 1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요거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얘는 2x분의 1이니까 여기는 2분의 1을 곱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똑같이 해주면 돼요. y분의 1은 그냥 두고요. 얘는 빼기가 됐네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얘네 두 개는 곱해주고 얘는 나눠줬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4의 2분의 1제곱 곱하기 5 나누기 10을 하였더니, 즉 x는 x의 2x분의 1 더하기 y 빼기 z분의 1을 하였다. 이런 얘기죠. 됐죠?
자, 그랬다. 그러면 요거를 이제 찾으면 됩니다. 자, 요게 뭐냐면은요. 계산을 해보면 얘는 2 곱하기 5 나누기 10인데 이게 이제 1이에요. 그죠? 1이에요. 결국 얘가 1이 됐다 그 말이죠. 즉, 밑과 상관없이 지수와 상관없이 얘가 1이 될 수 있는 방법은 지수 너가 뭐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쵸? 이거 분의 1입니다. 자, 이게 0이 됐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값은 0이 되는 거예요. 괜찮겠죠? 네. 잘 한번 정리를 해주세요. X하고 Y 두 실수에 대해서 요거를 구하는 방법이죠. 자, 그렇게 되면 볼까요? 얘는 지금 뭐가 일정하다라고 일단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밑을 어떻게 놓을까요? 지금 x가 더해지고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거를 이용해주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 얘는 자, 잠시 조작 가면 4의 x제곱은 3, 9의 y제곱은 뭐 그냥 똑같아요. 근데 x 더하기 y가 있고요. 그죠? X 더하기 y를 했다는 얘기는 4의 x와 9의 y를 곱했다는 얘기로 보여나요? 아, 그렇진 않네. 왜냐면 밑이 다르니까. 밑을 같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야, 여기서 뭔가 하려고 했더니 말이 안 돼. 그러면은 조금 더 조작을 가요. 그럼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2가요. Xy분의 x 더하기 y가 돼요. 그러면 하트가 돼서 뭐가 되냐면 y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이 되는 거야. 결국 아까 우리가 원하는 그런 식이 나오죠. 그러니까 뭐냐면 4의 x가 k고, 즉 4는 k의 x분의 1이고요. 9의 y가 k죠. 또 9는 k의 y분의 1이니까 결국 요 꼴 나왔죠? 그래서 4 곱하기 9는 즉 k의 x분의 1 더하기 y분의 1이에요. 그쵸? 근데 얘가 아까 1, 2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k의 제곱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근데 그게 36이래요. 따라서 k는 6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자, 여기 80번을 볼게요. 80번 문제 많이 나오니까 반드시 나와요. A를 어떤 비율로 확대 복사하여 큰 글자 A를 만들고 얘를 같은 비율로, 같은 비율로. 자, 되게 중요한 말이네. 같은 비율로 이런 말 나와요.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이제 여기서 또 봐야 되는 게 아홉 번, 다섯 번째 했을 때 두 배가 됐다. 자, 그러면 예를 들면 확대를 했으니까 분명 어떤 비율이니까 어떤 크기가 이제 예를 들어 이제 A라는 글자가 이렇게 딱 정해졌다. 얘를 1로 봐라 이 말이죠. 거기에 어떤 비율을 곱하죠. 자, 비율을 곱해요. R이라고 할게요. 걔를 한 번 하면은 이제 이렇게 되고요. 자, 두 번 하면 얘를 또 하겠죠. 그 비율만큼. 근데 그걸 다섯 번 했대요. 그럼 다섯 번 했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걸 어떻게 쓰냐면 A의 R의 다섯 제곱 이렇게 쓰겠죠. 그러니까 다섯 번째 했더니 그거는 사실상 두 배의 A가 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R의 다섯 제곱이 2가 됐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 말은 R이 뭐냐면 R이라고 하는 건 2의 5분의 1이라는 얘기죠. 그쵸? 그런데 여덟 번째 복사 한 거하고 네 번째 복사 크기가 이렇대요. 그러면은 A에서 R의 여덟 번째 한 거와, 그죠? A의 R의 네 번째 한 것은 내 관계죠. 이것의 크기가 이거의 크기에, 그러면 이거 나누기 이거 했다는 얘기예요. 그지? A의 R의 8제곱 나누기 A의 R의 4제곱 했다는 얘기죠. 이거 의니까, 얘가 기준이니까. 그지? 그래서 얘하고 얘는 사라지고 R의 제곱, 4제곱만 남겠죠? 그것이, 그지? 그런데 아까 R이 이렇게 됐었잖아. 그럼 2의 5분의 4가 되겠죠. 따라서 m분의 n이라고 하는 건 5분의 4가 되고 m 더하기 n은 즉 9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다시 밑에 거 봐봐요. 여기서 중요한 거, 이것의 말에 4만 명이 있고 매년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여 말에 이렇게 되었다. 자, 무슨 말이냐면 1995년 말, 그 다음에 2015년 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4만 명, 여기서 이제 676만 명. 자, 무슨 말이냐면 몇 년 일단 지났는지 보세요. 그러면 2015년 빼기 1995년을 해주면 20년이 지났죠. 그러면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이렇게 지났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비율로 증가했으니까 A의 20제곱이 된다는 얘기죠. 이게 비율이에요. 아, 제가 비율을 우리가 보통 R이라고 하니까 R의 20제곱이. 그러니까 1995년에 인구가 예를 들면 A명 있다고 치면 A명에서 20년 동안 이제 계속 그 비율로 증가를 했기 때문에 R의 20제곱이 이 말이죠.
그러면 다시 그럼 A에 해당하는 게 몇만 명인 거예요? 4만 명이죠. 4만 곱하기 그냥 비율, 증가한 비율을 R이라고 하면 그것을 계속 일정하게 증가했다고 봤을 때 20이 된다는 얘기고 그것이 676만 명이 됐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여기서 R의 20제곱은 뭐가 되냐면 100, 676에 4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100, 69만 명, 그죠? 아니, 169가 돼요. 169. 됐죠? 그럼 R의 10은 얼마가 되냐면 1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죠? 여하튼 근데 이제 5년이죠. 5년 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4만 명의, 그쵸? R의 10 이렇게 되는 거예요. R의 10. 그러니까 4만 명 곱하기 13이 되는 거니까 52만 명이 정답이 되는 거죠. 그쵸? 자, 다시 좀 더 가볼게요. 방사능 물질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일정한 비율로 붕괴된대요. 이번에 붕괴. 처음 양의 2분의 1이 된대요. 자, 그러니까 A년 후죠. 그러니까 또 갈게요. A년을 자, 이 물질의 반감기라고 하는데 반감기가 A년이 방사능 물질의 처음 양을 이만큼이라고 하고 T년 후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성립한다. 뭐라고 할까? 반감기가 300년인 그럼 A가 300년이라는 얘기였죠? 거기다 300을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자, 16분의 M이 되는 것은, 그치? M이 2분의 1에 300T가 되는 거죠. 그 얘기지 뭐, 그치? 그래서 뭐가 되냐면 얘가 4가 되는 거죠. 300분의 T. 그러니까 T는 1200년이 되는 거예요.